안녕하세요. 한울란육종원입니다. 오늘은 일요일인데요. 엄청 덥습니다. 오늘은 그동안에 그 색화 때문에 요 아이들을 소개해 드리지 못했는데 오늘은 몇 가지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기는 은광이고요. 이렇게 부악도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부악이 이렇게 예쁘게 잘 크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뇌산 단엽입니다. 그리고 옥금강하고 취월호 천재입니다. 첫 번째 천재는 촉수는 4, 5촉 됩니다. 그리고 판매 가격은 30,000원입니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 뿌리도 건강하고 짱짱합니다. 이렇게 보시기에는 굉장히 미니미니하지만 이 아이들이 굉장히 인기가 있는 품종이고 그래도 꽤 연수가 된 개체들입니다. 아이들은 이렇게 5개 준비를 했는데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뿌리가 튼실하고 좋아요. 그래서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천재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취월호입니다. 취월호. 지난번 영상에서 보다는 조금 무늬가 덜하긴 하는데요. 취월호 일본입니다. 촉수는 3촉이고요. 80,000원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한 촉에는 무늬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나머지 두 촉에는 아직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 취월호가 옛날에는 엄청 고가의 품종이었는데 지금은 가격대가 엄청 많이 내렸습니다. 취월호 일본입니다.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여기는 2번입니다. 취월호 2번이고요. 촉수는 두 촉입니다. 80,000원입니다. 근데 이 아이는 1번보다는 무늬가 잘 들어갔어요. 이렇게 보시면 무늬가 정말 예쁘게 잘 들어갔어요. 이런 거 구매하셔서 조그만 거 이렇게 저렴할 때 구매하셔서 재미로 키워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취월호 2번입니다. 그 다음에 3번입니다. 3번. 취월호 3번이고 촉수는 두 촉입니다. 이렇게 3번입니다. 80,000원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 아이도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 뿌리도 이렇게 건강하고요. 취월호 3번입니다. 이는 4번입니다. 취월호 4번. 촉수는 두 촉이고요. 아이도 80,000원입니다. 그래도 한 개는, 한 촉은 이렇게 무늬가 예쁘게 들어가 있어요. 취월호 4번입니다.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옥금강입니다. 옥금강. 풍란 입문하신 분들이 가장 많이 찾으시는 품종입니다. 촉수는 4, 5촉 정도 됩니다. 판매 가격은 10,000원입니다. 물건 깔끔하고요. 뿌리도 건강합니다. 옥금강입니다. 옥금강도 이렇게 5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이 아이들도 랜덤 발송입니다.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색화 내산 단엽입니다. 아리처럼 그렇게 색이 진하지는 않고 약간 색이 들어가 있어요. 내산 단엽 1번입니다. 1번은 신화 포함해서 5촉입니다. 판매 가격은 60,000원입니다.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엽성도 깔끔하고 뿌리도 튼실하고 건강합니다. 짱짱해요. 엽성도. 내산 단엽 1번입니다. 2번은 신화 포함해서 4촉입니다. 판매 가격은 또 60,000원입니다. 엽성이 길쭉길쭉하지 않고 단엽으로 예쁩니다. 내산 단엽 2번입니다. 여기를 보시면 3번입니다. 3번은 성촉 4촉입니다. 이 아이도 60,000원입니다. 뿌리 좀 보세요. 뿌리 엄청 건강합니다.
뇌산단엽 3번입니다. 뿌리가 이렇게 건강하면 촉도 잘 붙고 내년에 꽃대도 내년에 올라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부악입니다. 부악 1번이 신화 포함해서 6촉입니다. 30,000원입니다. 네, 부악이 지금 이렇게 무늬가 예쁘게 잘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뿌리도 건강하고요. 이렇게 포에 스테로 지금 이렇게 분갈이를 해놨습니다. 이렇게 구매하셔서 그냥 예쁘게 잘 관리만 하시면 됩니다. 무늬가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 뒤에는 별로 이렇게 안 들어갔는데 이쪽에 잘 들어갔어요. 전체적으로 보시면 물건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부악 1번입니다. 여기는 6촉입니다. 2번입니다. 이 아이도 30,000원입니다. 네, 무늬가 엄청 이 아이도 예쁘게 잘 들어갔어요. 또 뿌리도 건강하고요. 분갈이도 예쁘게 이렇게 했습니다. 보시면 이쪽에는 무늬가 조금 약한데 앞쪽에 보시면 엄청 예쁘게 잘 들어갔어요. 꽃은 흰꽃입니다. 향도 있고요. 부악 2번입니다.
여기는 3번입니다. 신화 포함해서 8촉입니다. 3번은 35,000원입니다. 무늬도 이렇게 예쁘게 잘 들어갔어요. 부악이 옛날에 굉장히 인기가 있는 품종이었는데 요즘은 정말 우수한 품종들이 많이 나와서 부악입니다. 부악 3번입니다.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은광입니다. 은광 1번이 신화 포함해서 4촉입니다. 이건 완전히 엽성이 둥글둥글합니다. 변이로 이렇게 나온 개체예요. 이 아이는 신화 포함해서 4촉이고 은광 1번이 50,000원입니다. 꽃은 흰꽃입니다. 은광 1번입니다. 잎이 진짜 둥글둥글하게 생겼어요. 예쁘게 생겼습니다. 2번입니다. 은광 2번. 여기도 이 아이도 신화 포함해서 4촉입니다. 50,000원입니다. 엽성도 깔끔해요. 뿌리도 건강하고요. 은광 2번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3번입니다. 은광 3번은 송촉 4촉입니다. 아이도 5만원입니다. 엽성이 아담하고 깔끔합니다. 은광 3번입니다. 감사합니다.